경찰 아저씨, 카페 모임 좀 알고 살아. 카페 모임이 뭐냐? 나라는 신분을 모르고 나가서 얼굴만 보이면 사적인 감정이 이? 연애하는 것은 이 신경도 연애 같아. 사랑으로. 그래서 꼭 성관계를 접촉을 안 해도 이 사랑을 뇌에서 하게 되면 기쁨이 이 충유라올게. 충유가 넘쳐서 현금도 돼. 그게 나였어. 나. 그게 지나친 흡연, 도변으로 보지 마. 도벽으로 보이지 마고. 내가 실제로 이 청춘의 갑이 사창가처럼 내가 글도 보였지만 나를 때리고 거기까지는 이미 내려와서 봤고 카페 모임이 악명 높았던 총사건은 몰라. 그래서 교도소 갈 것 없이 공설시장에 모여있는 단체 앞에 누군가가 나를 씹는 것만 보면 돼. 그게 살인자예요. 나를 씹는 것은 살인자란 게. 그래서 더 멀리 볼 거 없어. 내가 이런 악플처럼 악글을 넣는 것을 심지어 여기서는 안 해봤어. 응? 그러나 내가 머물렀던 삼북동에서는 해봤어. 그게 단체야. 응? 사람 규명이란 내가 머물렀던 잠자리가 2세야. 누구나 다 현명하고 똑똑하려면 마음도 심히 굳어야 되듯 방안이 따뜻해야 되고 먹는 것도 충분해야 되고 외로움도 첩이 득실되지 않고 넘실대지 않아도 내 방안이 청결해야 돼. 그래서 사막의 한가운데에서 사람의 잠자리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가리킨 게 나고, 사람이 살아서 네가 갚지 못한 빚을, 응? 상대의 인감을 주져서 신용을 얻고자 그 부모 가족을 죽이고 내빈처럼 속였던 것이 바로 엊그제 사건이요. 내가 말씀드렸어. 죄송하지만, 응? 다 알아. 그래서 직사광선은 당신이 피해야지 나는 피하면 져. 가압류 하나 더 붙일게. 항생체가 몸에 붙어 있었으면 나는 따뜻한 방이 좋아. 그렇지? 그렇던 그 아주머니 집에서 내가 판자로 유리를 가뒀을 때 그때 나한테 하는 행패가 돌이여. 당신 들어. 방에서 잠자고 있는데 그나마 그것도 악취가 나는 방이야. 근데 자고 있는데 돌을 던져서 심장이 떨어졌어. 밖에서 상대가 방에 있는데 돌을 던지고 갈 정도면 그 사람은 지금 말하잖아. 살인자.
그러지? 그래서 어느 곳이나 아저씨 너 같으면 내가 지금 집을 세를 내놨으면 보고가 따로 없는 거요. 내 집에서 생긴 일인 게 위태가 이러면 안 되고 내가 실제로 죄수지만 눈을 가리다 본 게 이런 특명 사멸이 나오더라 하고 보고를 했어야 돼. 당신이 유치하지 마. 응? 집을 놓고 유치추적이라고 하지 마. 응? 개명을 받을 수 있는 게 하리수요. 하리수가 뭔지 알지? 성전환 여자. 응? 전 남자가 성전환을 해서 개명을 바꿀 수 있는 게 하리수요. 응? 그것을 아저씨란 이름으로 가짠게, 응? 총동원해서 남자가 여자로 성전환을 해서 살면서 아저씨 니들만 밥 챙겨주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이런 현실이 생겨. 이제 알았지? 응? 내 말이 무분별한 게 아니여. 응? 자세히 들어보면 아저씨 너 같은 사람이 사람을 죽이라고 충고하고 살아. 알아들어? 응? 그래서 아저씨 너는 네 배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저씨 네 직업만 열심히 살다 보면 남의 집 욕하고 안 살아. 나는 아저씨 너한테 욕을 뭐 너무 많이 들어봤어. 알지? 씹지 마. 응? 씹지 마. 당신이 여자를 증오하지만 여자가 너를 낳기 때문에 씹이라고 결론은 공방에 들어간 게 너여. 응? 좆까고 살지 말라는 소리야 그 말이여. 응? 여자를 학대하면서 걔 좆받았다고 성전환은 여자를 사랑하냐? 야, 이 씨발놈아. 성전환이 뭐냐 이 씨발년아. 대한대 이 개새끼야. 성전환해서 왜 평범한 여자를 씨발년 좆같은 년 살모사 같은 년 확 빨아갖고 눈구녕을 쑥 뺐다가 느벌라. 걔 헐소리냐? 헐소리냐고 그게 이 씨발할 개 좆같은 것들아. 응? 씨부랄려나 이 좆같은 년아 호리아들려나 개새끼야. 개 호리아들려나 호리아들놈아. 야 이 씨부랄놈아. 니가 무엇이라고 성전환을 인정해 이 개 좆같은 새끼야. 알았냐 이 개 씨부랄려나? 알았어 이 씨부랄놈아. 불하자 미칠까? 좆을 확 뒤집어볼라 이 씨발놈. 야 이 개새끼야. 독재정권 그만 말해 개새끼야. 똑심 집도 소룡동 너 봐.
동해반점 내가 배달 가서 물었지. 저렇게 좆을 탄 것들이 언제 성공해서 옷 갈아입었냐? 언제 양복 입었냐? 언제 내가 네 시비냐? 언제 네가 여자 가름하고 사냐 이 개새끼야. 뭐야 이 씨부랄려나. 알았어? 좆탄 개자식이 왜 좆을 탔냐? 나처럼 아름다운 여성을 왜 겁탈하냐? 왜 겁탈해 이 개새끼야. 알았어? 후자들 놈의 새끼야. 밤에 아무리 어둡지만 어디서 좋다고 좋다고 나가면서 네 좆이 딘 것을 나불한 듯이 혁명 올려? 혁명 올리냐? 야 이 개새끼야, 경비 아저씨가 거기까지는 잡아줬더라. 알았어 이 개 씨부랄려라. 성전환 그만해 이 개 좆같은 새끼야. 알았어? 보지? 보지끼리 보지가 올랐다? 암만 좆 씨부랄로.